평화로운 아침이군요. 덕분에 잘 잤습니다.
잘했습니다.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죠?
아침에 일단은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났고요. 아니 아침에 너무 더운 거야.
어.
얘가 내려놓으니까 울고 내려놓으니까 울고 그래가지고 일단 밥 먹이고 똥 싸고 씻고 한 사이클을 돌았습니다. 드디어 자고 있습니다.
내 배에 올릴까?
아니 괜찮아. 지금 뭐 움직임 깰걸? 내가 아까 여기 눕혀보려고 그랬는데 실패하고 여기 눕혔는데 실패하고 어차피 둘 중에 하나 묶여있는 건 마찬가지잖아.
응. 아, 자기 아예 들어가시라고.
아니야, 나 한 번 깨면 못 자서 괜찮아.
응. 알았어.
여보, 수족구 또 생겼어. 네 번째 손가락 보여?
어, 귀 이것도 수족구인가?
이거
근데 가라앉는데 이건?
내가 어제 로션 잔뜩 발라놨거든?
응.
근데 이거 봐봐.
어, 어, 어.
여기 완전 뽀글뽀글해. 자세히 보면. 뭐야?
엄청 심하지 않은데?
그냥 빨개진 게 아니라 뭐가 났어.
음.
진행시켜. 진행시켜. 형님이 일어나셨습니다. 야, 이 새끼야, 너 왜 이제 와? 어디 있었어? 에스더 형은 나가 있어. <laughs> 고맙다. 웃겨? 웃기, 재밌겠지. 밥도 잘 먹고 똥도 잘 싸고 잠도 잘 자고. 손톱 한번 볼까? 응.
응. 응. 완전 밝네 아침부터.
한숨 자고 일어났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
보통 이제 자고 일어나면 우는 애들 많잖아. 나도 근데 우는 케이스였어.
아 그래? 그렇군.
응.
준이는 날 닮았군. 우리 엄마 그런데 나는 그 어떤 속썩음 한 번도 없었대.
아 진짜?
그냥, 그냥 한, 한 가지 꼽자면 좀 많이 안 먹는 거.
음.
그래서 애들 키우는 거 힘들다는 거 엄마가 다 키우면서는 전혀 몰랐대.
음.
그만큼 순둥이였다는 뜻이지.
그렇군.
어.
그동안 계속 울 땐 누구 닮았는지 모르겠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자기 닮았다고.
<laughs> 신생아 땐 자기 닮았어.
이러면 웃긴다.
에어프라이기 도전. 자기도 먹을 거잖아, 그지? 아, 코 간지러. 엄마의 사랑 한 스푼.
이게 사랑이라고 하다니 잘못된 사랑인 것 같은데요.
응. <laughs> 두 개까지 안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가겠다.
나한테 바닥에 그렇게 흘리지 말라고 해놓고, 어?
무시. 무시 바로. 내로남불이라고 하죠. 내로남불이 뭐의 약자인 줄 알아?
내가 뭐지? 뭐야?
맞춰봐.
내가 로맨틱하게 남에게 말해도 불성실하게 답한다. <laughs> 나쁘지 않지?
<laughs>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아, 그렇군요. 아, 사자성어 아니었어?
그래 보이지만 사자성어 아닙니다.
아, 진짜? 헐, 나 처음 알았어.
응. 아침부터 파이팅 넘치는군. 오, 오, 오. 조금만 더 힘을 내봐. 오, 이제 목표를 향해 갈 줄 아는구만.
여보, 식사하세요.
방금까지만 해도 막 극대노하면서 베개 딱딱해졌다고 뭐라 하시더니
아유, 아침은 드셔야지. 아! 떨어뜨릴 뻔했어. 참고로 화장실 갔다 와서 손을 못 씻었어. 급해가지고.
그거 먹으라고?
응, mommy care.
그걸로 지금
This is for you. 어디로 가?
준이는 그렇게 막 어? 막 손 닦고 막 발 닦고 막 모든 거 다 닦더니 준이 케어할 때
준이를 위해서는 다 닦지. 하지만 삼십삼 세 어른을 위해서는 대충 사는 거지. 어? 말이 많구만.
어, 준이 곧 일어날 것 같은데?
제가 아까 거의 엎드려 뻗쳐 자세로 한 몇, 몇 분 동안 있었어.
아 진짜? <laughs> 어, 그러다가 쓰는 거 아니야?
기는 거 먼저 할 듯?
아, 파삭파삭? 감사합니다.
흘리지 말고 들고 두세요.
응.
솔직히 인정해야지, 여보.
뭘?
자기가 결혼 잘했다는 사실을. 여보, 내 것도. 내 건 샷으로 내려줘.
안 한 게 맞네. 음.
저기 또 내려?
한 세 번은 내려야지 이제 뽕을 뽑는다고.
아! 미친 거 아니야? 저기 그 빵가루 저거 남아있잖아.
응.
저거 그냥 집어넣어. 어차피 자기 커피에 집어넣어. 어차피 쓴맛 나는 건 똑같아. 저렇게 하면 탄 맛이 나거든?
나 그래?
응, 응. 자기 그 탄 빵가루도 같이 집어넣어.
응. 응.
응.
내가 탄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알고.
응.
고기 먹을 때 탄 거 있으면 무조건 먹음.
어, 장수마을 어르신이 들으면 아주 기겁할 소리다. 준아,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우리가 티비 벽걸을 시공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뭔데?
아니, 우리 회사 후배 조카가 티비를 실시간으로 박살내는 모습을 봤대. 애가 이렇게 잘 놀고 있다가 애가 좀 키가 좀 크, 크니까 이제 이제 여기 이렇게 올라서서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고 있는데 <laughs> 갑자기 한 명이 딱 얘를 잡더니 이렇게 하니까 얘가 기우뚱 할 거 아니야.
어. 헐.
기우뚱해서 <laughs> 티비 보다가 어, 안 돼! 라고 하는 순간에 이제 이게 여기 와라락 해가지고 우당탕해서 박살나서 새로, 새로 했대.
응. 아, 해야겠네.
그러니까 미리 우리가 시공해야 되는 거지. 언젠가 해야 될까 빨리 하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우리가 저 티비를 막 옮기고 이러지 않으니까 보내줍시다.
응.
나 이번 달에 돈 너무 많이 썼는데 매달 이렇게 이슈가 생기냐.
그러니까.
얼굴 찍지 말아주세요.
네.
아, 이제 모기를 막기 위해서 위생방충망 작업 중입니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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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헤이. 야. 자, 준이가 물어봐서 남은지 볼까요? <laughs> 없네. 이게 아닌가? 아주 많이 컸구만. 발로 찰 줄도 하고. 잡아. 오! 고! 부릉부릉부릉 부왕 부왕 부왕. 몇 살? 빵빵. 으쌰. 자, 웃어보세요. 아, 분유 냄새.
준! 손가락 빼어주지. 아! 이거 봐. 어때요? 냠냠?
김이라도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직 염분 먹으면 안 돼. 질감이 좀 있지, 이거 봐. <laughs>
잘 먹네.
준아, 아. 안 먹어? 아, 먹지 마. 아, 그치. 엄마, 냠냠냠 먹지 마. 살에 걸려. 냠냠냠냠냠. 먹을만해? 맛있나 봐.
응. 내가 재밌는 거 알아냄.
뭐? 좋아해?
겁나 좋아.
다시 해봐. 콩벌레 같아.
예. 예. 나 블랭크.
<laughs> 애와 어른이 둘 다 힘들어지는 방법.
예. 예. 내가 반응 이, 정, 이 정도가 아니고 겁나 좋아했는데. 예.
<laughs> 좋아하네.
예.
새소리가 나.
예. 예.
<laughs> 아, 귀여워. 나도 해줘.
올라, 올라와봐. 일단 와봐.
준아, 잠깐 나와봐. 엄마 해준대.
아, 나오기 싫대. 어, 예. 음. 예.
나도, 나도.
음.
나도.
어떻게 생각해? 엄마가 해달래. 엄마가 해달래. 해줘?
응, 해주래.
별로, 별로래.
해줄까?
별로 내키, 내, 내키지 않았는데.
준아, 엄마도 하고 싶은데?
예. 예.
예.
준이가 보는 view도 봐야 되잖아.
<laughs> 예. 예. 쉽지 않네.
쟤 점심 먹어야 되지 않아?
응.
먹고 싶은 거 있어?
낙지볶음? 자기 뭐 먹고 싶은데?
낙지볶음 너무 질렸어.
<laughs> 뭐 먹고 싶은데?
뭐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서 의견을 물은 거였어. 아까 싸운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좀 맛있는 거 먹어야 될 것 같아.
어떻게 싸웠냐면요, 티비가 시작이었습니다. 벽걸이 해야 되는데 타공 업체 관련돼서 이제 난 가성비다, 상대방 입장은 이제 검증된 데서 해라. 결국에 검증된 데서 하기로, 했, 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가성비로 했다가 돈을 두 번 쓴 적이 있기 때문에.
돈을 두 번 쓴 적이 많죠.
네, 그럴 바에 검증된 데서 하는 게 나은 것 같다는 생각.
난 몇 번의 경험 끝에 교훈을 얻었을 뿐이고요.
저는 계속 시도할 뿐이고요.
준이는 아무 생각 없고요.
예!
이제 신준이 크면은 누구 편을 들어줄지에 따라서 한 명이 우울해질 거야.
<laughs> 삐지면 나가도 돼?
이 대 일의 상황이다. 어디 나갔다 오게?
어, 어디든 각자.
어디든, 어디냐고? 어디 저기 저 세탁실에 나갔다 와. <laughs> 정말 삐지면 세탁실에 십 분 동안 서 있다 오기. 정말 삐져서 나갈 수 있는 곳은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가는 그것뿐임.
거기에 몇 명 모여있어. 아저씨들 모여있음. 나 맥주 한 캔씩 들고 와서. 그쪽은 뭐 때문에 왔어요?
현실, 아이여서 사람 있는데 근처에도 안 가.
말 못 걸음. 혼자 조용한데 앉아가지고.
자기 원래 파워 이였잖아. 엄청 나대고 다녔잖아. 기억 안 나?
나 그랬지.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해?
하... 좋은 게 없더라고 그렇게 했을 때.
아, 나댔을 때?
응.
그렇군.
응.
쟤 눈꺼풀에 뭐야 지금? 빨간 거?
이거?
긁은 거야? 아니면 뭐 나온 거야?
이거?
응.
긁은 거 같은데?
근데 얘, 어, 잠깐만.
왜?
아니, 야, 웃지 말고 기다려봐. 뭐가 난 거 아니야? 가만있어 봐. 근데 얘 지금 이거 약간 이렇게 흩어져서 뭔가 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어.
야, 가만있어 봐. 엄마 봐.
아, 그, 그럴 수도 있겠는데?
어, 뭐가 빨갛게 난 것 같은데?
이따 발라주긴 해보자.
너 내일, 너 월요일에 또 내일도 병원이다. 병원 가야 된다고.
아빠랑 데이트해야겠네.
<laughs> 웃겨?
주위의 쌤인가?
뿡. 너 기분 좋아? 아니 얼굴이 왜 이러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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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냐고요.
긁은 거 아니야 그냥? 나 긁은 거 같은데?
항상 아빠는 긍정적으로 생각했지만 엄마는 약간 걱정이 되는데 시족부도 뭐 땀띠 아니냐 그랬어 아빠는. 아 봐봐, 엄마 봐봐. 아니야, 뭐가 난 거야 너 뭐가.
지겨워?
극혐. 얼굴 피함.
보자, 보기만 할게, 보기만 할게, 보기만 할게, 보기만 할게. 응, 어. 아니야, 준아, 이거 뭐 난 거잖아. 아. 응. 아기였으면 감사해라. 잘 때 내가 면밀하게 볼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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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렇게 서러워? 얘, 얘 우는 거 봐. 너무 웃겨, 이거 봐. 왜? 네.
그냥 그 우는, 우는 척 같은데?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잘못했어. 어, 어, 어. 응, 올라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응.
십이 층. 뭐 있나 보자. 냉장고로 공개합니다.
닥터페퍼가 겁나 많아.
이것이 바로 맞벌이 부부의 냉장고.
냉면이랑 삼계탕이 눈에 들어오네요.
삼계탕은 어디 있어?
맨 위에.
밥이 없어. 밥도 해야 돼, 그러면.
이거는 왜 안 먹어? 토마토 이거?
아, 까먹고 있었네. 오늘 아침에 같이 먹을 거야. 어, 왜요? 자기도 까먹어서 말 안 했잖아.
난 저거 애초에 안 먹어.
자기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한 번 더 한 거 아니야.
아, 네, 그래?
자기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한 번 더 한 거잖아. 내가 저거 토마토 뻗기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
난 제육볶음만 있어도 충분해. 제육볶음, 소불고기.
나가. 나가.
더워. 밖에 더워.
나가.
아, 빨리 닫아.
나가.
에어컨. 에어컨 틀었는데 어, 문을 열고 있어.
아이씨. 나가!
아, 지금 에어컨 전기세가 지금 어? 일단 밥을 해, 그럼?
아, 뭔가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laughs> 시켜.
근데 아직 뭐 먹고 싶은지. 아, 제발. 나의 입, 나의 입맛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하면서 자꾸 시키라고 하지 말라고, 그놈의, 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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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바지춤, 바지. 입맛이 내가 살이 괜히 빠지는 게 아니라고. 우리 집안 환경이 먹을 수가 없는 환경이야.
아, 배 긁는 게 왜요?
아, 열받아. 준아, 이거 뭐 어떻게 생각해? 너, 너가 커서 한마디 해줘야지. 안 그러면 엄마는 힘이 없어.
얘도 똑같이 할 거야, 어차피 나도.
<laughs> 아니야. 내 아들은 그럴 리가 없어.
라고 했지만 배 긁으면서 엄마 밥 줘.
음, 아!
<laughs> 그, 그, 그. 아, 냉동실에 두고 있잖아.
냉동실에 뭐가 있는데?
그거 밀키트.
아, 밀키트?
먹을 게 없는데요?
아니, 먹을 건 많은데 먹고 싶은 게 없어.
어, 짜장면 어때?
너무 좋은데?
짜파게티는 안 돼?
좋아. 짜파게티 괜찮아.
아, 그래?
응.
그 욕먹을 각오로 한 마리인데.
아, 나 짜파게티 괜찮아.
다섯 개나 있다.
어, 짜파게티 맛있겠다. 재료 꺼내겠어. 어, 준아? 너도 앉을래? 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네만 먹네, 표정.
부담스러워서 먹을 수가 없네.
응.
쟤 봐봐. 이쪽에서 봐, 이쪽에서 봐야 돼.
응. 입맛 다시고 있어. 쩝쩝. 맛있겠다. 회장님 지금 건강 챙기셔야 돼서 이거 먹, 먹지 못합니다. 빨리 먹어보겠습니다.